3월 3일 재의 예식 다음 목요일 본기도. 주님, 저희가 무엇을 해야 할지 가르치고 도와주시어 모든 일을 주님과 함께 시작하고 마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말씀의 초대. 모세는 백성에게 그들 앞에 생명과 행복, 죽음과 불행을 내놓는다고 한다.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당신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한다고 하신다. 제1독서. 보아라, 내가 오늘 너희 앞에 축복과 저주를 내놓는다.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였다. 보아라, 내가 오늘 너희 앞에 생명과 행복, 죽음과 불행을 내놓는다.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주 너희 하느님의 계명을 듣고 주 너희 하느님을 사랑하며 그분의 길을 따라 걷고 그분의 계명과 규정과 법규들을 지키며 너희가 살고 번성할 것이다. 또 주 너희 하느님께서는 너희가 차지하러 들어가는 땅에서 너희에게 복을 내리실 것이다. 그러나 너희의 마음이 돌아서서 말을 듣지 않고 유혹에 끌려 다른 신들에게 경배하고 그들을 섬기면 내가 오늘 너희에게 분명히 일러두는데 너희는 반드시 멸망하고 요르단을 건너 차지하러 들어가는 땅에서 오래 살지 못할 것이다. 나는 오늘 하늘과 땅을 증인으로 세우고 생명과 죽음, 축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내놓았다. 너희와 너희 후손이 살려면 생명을 선택해야 한다. 또한 주 너희 하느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말씀을 들으며 그분께 매달려야 한다. 주님은 너희의 생명이시다. 그리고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사악과 야곱에게 주시겠다고 맹세하신 땅에서 너희가 오랫동안 살 수 있게 해 주실 분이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그 사람은 목숨을 구할 것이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사람의 아들은 반드시 많은 고난을 겪고 원로들과 수석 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였다가 사흘 만에 되살아나야 한다 하고 이르셨다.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그 사람은 목숨을 구할 것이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자기 자신을 잃거나 해치게 되면 무슨 소용이 있느냐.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의 묵상. 루카 복음서의 저자는 베드로의 신앙 고백에 이어 수난과 부활에 대한 첫 번째 예고, 예수님을 따르는 방법과 조건, 예수님의 거룩한 변모를 차례로 전해줍니다. 이와 같은 전개는 마르코 복음서와 마테오 복음서에서도 같습니다. 세 복음서의 저자들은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시작으로 예루살렘에서 일어날 예수님의 파스카 사건을 준비합니다. 먼저 예수님께서는 처음으로 당신의 미래, 곧 수난과 죽음과 부활을 예고하십니다. 여기에서 루카는 해야 한다를 뜻하는 비인칭 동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단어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예수님께서 스스로 선택하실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 뜻에 따른 필연적 결과임을 강조합니다. 루카 복음서에 따르면 예수님께서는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성경에 기록된 것, 다시 말해 이미 예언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하느님의 구원 약속을 완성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수난과 부활을 예고하신 다음에 제자가 되기 위한 조건을 제시하십니다. 무엇보다 먼저 자기 자신을 버려야 합니다. 여기에서 자기 부인은 관계의 재설정, 곧 하느님을 중심으로 예수님의 가르침에 절대적으로 순종하여 제자의 정체성을 확립하는 것을 뜻합니다. 예수님을 따르고자 하는 사람은 자기 중심적인 생활 방식에서 벗어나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야 합니다. 다음으로 자신의 십자가를 짊어져야 합니다. 이에 따라 예수님의 제자들은 십자가 형벌을 선고받은 것처럼 선고받은 장소에서 처형당하는 장소로 옮겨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실 십자가의 길은 제자들이 뒤따라 걸어갈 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시선을 향하시면서 먼저 당신께서 걸어가실 십자가의 길을 보여주시고 제자들에게 그 길을 함께 걸어가자고 초대하십니다. 이렇게 십자가의 고난과 영광으로 초대받은 우리에게 남은 것은 선택과 결정입니다. 아멘.